오늘의 부처님 말씀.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. 스승님, 저는 새로운 길을 가고 있습니다. 때때로 불안하고 제 선택이 옳은지 확신이 들지 않습니다. 제 마음이 흔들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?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다 제자를 강가로 데려가셨습니다. 그리고 물 위에 커다란 나무줄기를 띄우며 말씀하셨습니다. 이 나무줄기를 보아라. 이 줄기는 강을 따라 흐르고 있다. 하지만 물살이 조금 세지면 흔들리고 돌이 있으면 부딪히며 방향을 바꾸기도 한다. 그렇다면 이 나무 줄기는 강을 건널 수 있을까? 제자는 고민하다가 대답했습니다. 아마도 건너겠다면 상황에